안녕하십니까. 브라보 마이 라이프 은준인TV의 김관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3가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부부간 대화가 재미없고 젊은 층과 대화가 단절되고 또한 모임에 나가 완전 찬밥 신세가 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3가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정년퇴직을 한 김씨 아저씨는 요즘 또 다른 고민에 빠졌습니다. 퇴직 후 자연적으로 가족들과 대화를 나눌 시간이 점차 많아지고 또 가끔씩 모임에 나가 사적 대화를 나누는 기회가 점차 많아졌는데 도무지 모두들 그가 하는 얘기에 별로 관심을 두는 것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내 또한 남편과의 대화에 별로 흥미로워하지도 않고 아이들은 오히려 세대 차이를 느낀다며 도통 오랜 대화를 가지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임에 나가서도 영 신통치가 않습니다. 뭘 말해도 반응이 없고 사실 할 말도 크게 없어 그냥 주구장창 다른 사람들 얘기만 주로 듣다가 오기 일쑤이고 말할 기회가 주어져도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뻘쭘해지곤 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정말 무미건조한 사람으로 어디에서나 찬밥 신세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대화를 나눔에 있어 무언가 새로운 비법이 정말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대화의 비장의 카드 3가지 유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대화에 크게 도움이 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본론입니다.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3가지 중 첫 번째, 항상 써먹을 수 있는 넌센스 퀴즈를 외워놓자입니다. 이 넌센스 퀴즈의 활용 용도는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상시 대화에는 물론이고 한 번씩 기회가 주어지는 모임의 인사말 등을 할 때 자주 인용할 수도 있는데요. 저 사람이 저렇게 재미있는 사람이었어? 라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면 강의를 할 때 잘 쓰는 이 세상에서 제일로 시작되는 넌센스 퀴즈 5문제를 내겠습니다. 자, B스튜디오 나오세요.
여기는 B 스튜디오입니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 넌센스 퀴즈 5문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일찍 자는 사람은? 정답은 이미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비싼 동물은? 정답은 백조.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뜨거운 과일은? 정답은 천도복숭아. 네 번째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숫자는?
정답은 19만. 자, 다음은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야한 야채는? 자, 요 문제는 사지선다형입니다. 1번 상추, 2번 당근, 3번 오이, 4번 버섯. 정답은 4번 버섯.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습니까? 넌센스 퀴즈 다섯 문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B스튜디오입니다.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3가지 중 두 번째, 젊은 사람들 사이에 유행하는 신조어를 배우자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의하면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드는 사람들로부터 세대 차이를 가장 많이 느끼는 부분은 행동, 생각, 물질보다도 말, 즉 대화에서 쓰는 언어의 차이로 인한 경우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특히 신조어의 경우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그 특징인데요. 우리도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신조어를 몇 개 좀 배워 한 번씩 사용해 준다면 자녀들을 포함한 젊은 층과의 거리를 훨씬 좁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 몇 개를 여러분께 내볼까 합니다. 시간 관계상 5문제만 내겠습니다. 그럼 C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여기는 C스튜디오입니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 신조어 퀴즈 다섯 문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신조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갑분싸. 갑분싸. 정답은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젤예. 세젤예. 정답은 세상에서 제일 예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완네스. 완네스. 정답은 완전 내 스타일. 네 번째 문제입니다. 롬곡. 롬곡. 이 문제는 작년 최고의 신조어로 뽑힌 문제입니다. 정답은 눈물. 거꾸로 보시면 눈물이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저치고. 오저치고. 정답은 오늘 저녁 치킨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습니까? 신조어 퀴즈 다섯 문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C스튜디오입니다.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3가지 중 세 번째 마지막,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썰렁한 아재 개그를 연마하자입니다.
신조어와 넌센스 퀴즈 정도만 하더라도 사람들과의 대화에 큰 도움이 되겠지만 썰렁한 아재 개그 한두 개 정도만 가지고 있다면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항상 즐겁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썰렁한 아재 개그 하나를 선보일까 합니다. 자, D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여기는 D 스튜디오입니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 썰렁한 아재 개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배달된 짜장면. 김씨 아저씨는 배달된 짜장면을 먹다가 음식 속에서 장기알을 발견했다. 화가 난 김씨 아저씨는 중국집에 전화를 걸어 항의를 했더니 그 사장님 왈, 아, 축하드립니다. 탕수육이 당첨되셨습니다. 10분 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한다. 어이가 없고 믿겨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탕수육은 잘 먹었다. 재밌게 들으셨습니까? 썰렁한 아재 개그 한편이었습니다. 여기는 D 스튜디오, 메인 스튜디오 나오십시오.
자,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얘기의 결론입니다. 오늘 제가 제시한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세 가지는 첫 번째, 항상 써먹을 수 있는 넌센스 퀴즈를 외워놓자. 두 번째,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신조어를 배우자. 세 번째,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썰렁한 아재 개그를 연마하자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사람들과의 대화를 재미있게 이끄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만 각자의 성격에 따라서 처음부터 쉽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절대 굴하지 마시고 기회 있을 때마다 자꾸 써먹으셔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조만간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나 모임에 나가시게 되면 오늘은 다른 재밌는 거 없어? 라는 반응이 곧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저도 오늘은 마무리를 넌센스 퀴즈로 하겠습니다. 자, 다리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1, 2, 3, 4, 5. 정답은 피자. 예, 피자입니다. 21세기에 펴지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낙하산이고 다른 하나는 얼굴 표정이랍니다. 자, 오늘도 얼굴 활짝 펴시고 재미있고 당당하게 살아봅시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 오늘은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대화 비법 세 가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느 대화에서도 자연스럽게 올리고 모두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대화의 비장의 카드 세 가지 유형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은준인TV의 브라보 마이 라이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다린다.
은준인TV.